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일요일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그 뭐지 스튜디오 이제 오픈 준비한다고 아빠랑 이제 오빠랑 계속 막 인테리어 찾아보고 인테리어 하고 막 무용 스튜디오 이전하는 게 제가 예전에 한번 그때 오픈해서 만들었었어가지고 그냥 되게 쉬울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할 게 많고 힘든 거예요. 인테리어도 하고 막 계속 배송 온 거 막 뜯고 막 조립하고 이래가지고 진이 빠졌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엊그제 개강을 했어요. 그래서 수업을 클래스 이제 두 개를 오랜만에 이제 한, 한 달 반 정도 쉬었었는데 오랜만에 하니까 몸이 몸살이 난 거예요. <laughs> 이게 무용하는 사람도 몇십, 한 십, 제가 한 십칠 년 정도 했지만 그렇게 해도 한 달만 쉬어도 이제 몸이 너덜너덜해지는 나이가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틀 동안 열심히 하고 오늘은 일요일인데 예물 하면은 약간 롤렉스가 제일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밥 먹고 데이트하고 이따가 예물 시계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대마룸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저희는 배가 고파서 화이트 라구랑 오리 수비드랑 에그 베네딕트 시켰었는데 저번에 왔을 때는 이거랑 이거 먹었었거든요. 근데 둘 다 엄청 맛있어서 다른 메뉴 일단 시켜봤습니다. 오늘은 이제 밥 먹고 이따가 압구정 로데오 온 김에 바이버 쇼룸이라는 거를 갈 건데 이제 슬슬 결혼 준비하다 보니까 예물 이제 이것저것 생각하고 있는데 오빠는 롤렉스 시계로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찾아봤었거든요. 저희 둘 다 이제 일을 하고 저도 이제 스튜디오 다시 하다 보니까 많이 바빠져서 이제 롤렉스 시계 사고 싶어도 막 백화점에 가는 것도 너무 맨날 오픈런이 심하고 아직도 근데 이제 가도 제가 원하는 모델 같은 거를 막 살 수가 없고 그냥 있으면 보통 사와야 되는 그런 게 있으니까 조금 아쉽, 아깝잖아요. 그래가지고 찾아보다가 바이버 쇼룸이라는 데를 가기로 했는데 거기에는 이제 롤렉스 시계 종류만 백 가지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서 내가 원하는 그런 모델이나 그런 거를 많이 실착을 해볼 수 있고 손목 사이즈 맞게 또 이렇게 착용해서 줄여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거기도 완전 롤렉스 시계 정품 인증도 다 되어 있고 해가지고 이따가 가서 한번 여-, 이것저것 봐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빠는 옆에서 지금 <laughs> 롤렉스 시계 어떤 게 예쁠지 조금 품명을 보고 있습니다. 옆에서 남편은 열심히 어떤 시계가 예쁠지를 조금씩 보고 있어요. 핑크 에그 베네딕트가 나왔습니다. 너무 색깔이 귀여워요.
치워드릴게요.
어, 웬일로 sweet한 척 하시는지. <laughs> 이거 너무 신기하다. 나 이런 에그 베네딕트 처음 봐. 색깔 너무 예쁘다. 오, 큐티 큐티.
음,
맛있을 것 같아. 음.
에그 베네딕트 오랜만에 먹는다.
음. 음.
지금 조작된 방송입니다. 유튜브를 바로 찍으라며 자기 sweet한 남편처럼 보여야 된다고 갑자기 덜어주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잘 덜어주잖아.
원래 잘 덜어주지.
저보다 항상 더 많이 먹습니다.
<laughs> 그건 국룰이지. 당연히 남자친구보다 많이 먹어야지.
마지막 남은 건 항상 혜수가 먹습니다.
<laughs> 벌써 배부르다고 하시네. Thank you. 맛있겠다. 화이트라고 좋아. 근데 내가 원래 라구를 안 좋아했는데 오빠가 라구를 좋아하잖아.
응.
그러다 보니까 뭔가 좋아졌어, 점점. 그래서 약간 식습관이 닮아간다는 게 맞는 것 같아.
닮아갈 수밖에 없지.
음.
나도 이제 아메리카노 먹으면 케이크 좀 땡길 때가 있어. 원래, 원래 케이크 절대 안 먹는데.
진짜 단 거 안 먹는다. 그니까. 이게 지난번에 와서도 먹었었는데 진짜 맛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와서 또 시켰습니다. 껍질이 완전 부다페스트에서 저희가 진짜 맛있게 먹었던 오리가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약간 한국식으로 대파도 있고 이건 약간 당근 퓨레인데 엄청 맛있어요.
당근.
저희는 아까 밥 먹고 지금 이제 예물 시계 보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실착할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아까 다섯 칸 줄여서 한번 차보려고 합니다. 오, 완전 딱 맞다. 너무 예쁘다. 근데 되게 금방 다 줄여주시.
오,
음,
썸남.
근데 진짜 이것저것 이렇게 껴볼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잠가 드릴까요?
오빠, 예뻐.
롤렉스 차니까 좋으신가요?
저 입이 귀에 걸렸어요? <laughs> 예뻐.
난 핑크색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나도 음, 핑크 이거 예쁘다.
올려드려요. 만약에 청판을 원하시면은 이제 데이트저스트에서는 청판으로 보셔, 아니 스틸로 보셔야 돼요.
음, 이거 반지랑 같이 끼기에도 너무 예쁠 것 같은데.
그래서 음,
음, 예뻐.
남성분들은 청 핑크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무난하게 끼기 좋으세요.
너무 예쁜 샴페인 골드색이.
음, 로즈 골드 모델이에요.
음,
이렇게 커플로도 많이 보시고요.
음,
예쁘다.
이게 옐로우 골드처럼 보이는데 명칭 자체는 샴페인 다이얼이에요.
음, 네.
한 번씩 끼워드릴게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올드한 느낌이 난다고 해서 이 플루 주빌이 정석적인 조합이긴 하지만 지금 신부님이 끼신 것처럼 oyster 줄로도 많이 하세요.
음. 여기는 판매자분들이 판매하는 곳이어서 다 포장이 되어 있고 직접 어플에서도 구매하고 이렇게 바로 select해서 사갈 수도 있는 존이고, 반대쪽은 이렇게 백 종 정도 시계를 그냥 실착을 해볼 수 있어요.
이게 이제 가장 인기 많은 초코판.
그래가지고 여기서 지금 이것저것 막 차보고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이렇게 종류가 많이 있는 건 처음이어서 너무 지금 좋습니다. 남편은 지금 구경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저랑 말을 안 하고 있어요. 여기가 저희가 시계를 남편이 좀 몇 개 종류를 구경하고 왔었는데 그거보다 실제로 오니까 종류가 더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사람들 너무 많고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서 엄청 열정적으로 설명을 듣고 있습니다.
월을 보시고요.
<laughs> 귀여워.
얘네가 화이트 골드예요.
어, 근데 진짜 반짝반짝거린다.
이건 데이데이트라고 여기 이제 요일이랑 날짜가 둘 다 나오는 모델이잖아요.
응. 너무 예쁘게. 너무 묵직한 것 같아.
이거는 사십 밀리미터라서 고객님한테는 크실 거예요.
아, 남자 그죠?
네, 맞아요.
한번 껴봐.
신랑님 한번 껴보시고, 그, 무겁죠?
음, 묵직해 엄청.
아까 스틸보다 훨씬.
어, 엄청 무겁다.
이게 올리브 파란 이렇게 커플 느낌으로 차셔도 괜찮으세요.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쁜데? 지금은 이렇게 올리브 그린색 퍼플로 했는데 이 조합도 진짜 예쁜 것 같아. 아까 파랑의 그런 샴페인색보다 이렇게 색깔 톤을 맞춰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건 데이토나 맨이고요.
이쁘다, 이거.
어.
이거 이쁜데?
데이토나는 롤렉스에서 약간 졸업 모델이라고 불릴 정도로 약간 프리미엄미도 많이 붙고요.
아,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시계 중에 하나예요. 주빌리 모델로 가져왔고요. 그래서 캡시 모델, 이건 보시면 명칭이 배트 걸이에요. 근데 아까 착용해보셨던 이런 oyster 줄로 되어 있으면 배트맨으로 명칭이 바뀌고요.
응. 아, 근데 아까 저거 그거에다가 이것도 예쁠 것 같아. 진짜 그냥 데일리하게, 응.
색 조합이 되게 재밌는데?
그린 사파이어라고 해서 이게 매니아층이 있다 보니까 이건 컬렉션을 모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고, 구하시기 힘든 이유가 보통은 실착용 아니면 내가 소장하고 있기 위해서 사시기 때문에 중개에서는 조금 물건이 많이 안 올라오고요.
안 올라오고.
이제 마이너스 피다 보니까 사, 가져다 파시는 분들.
지금 남편이랑 좀 이것저것 같이 구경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시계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여기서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가지고 뭔가 롤렉스의 시계에 대한 정보가 엄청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면은 이쪽이 다 볼 수 있는 그 백여 가지 종류가 다 여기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구경하고 있습니다.
인기 많은 모델.
지엠티? 이게 아까 막 펩시 이런 약간 막 이런 걸 얘기를 하더라고요.
펩시.
너무 이름 짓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건 호랭이. 아까 호랑이라고 하셨어요.
썸머린 잠수부들 차는 시계.
어, 물이 들어가도 아무런 게 없어서 그런 건가?
아니, 당연히 방수지.
당연히 방수겠지만. 지금 바이버 쇼룸에서 대충 보고 싶은 모델들 대충이 아니라 엄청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평생 차볼 롤렉스를 다 차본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너무 종류가 많아서 생각보다 저희가 봤던 모델보다 더 예쁜 것들이 많아서 이렇게 그냥 압구정 로데오에서 그냥 바로 실제로 가서 찾아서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던 큰 장점인 것 같고, 그래서 일단 보고 나왔는데 저처럼 이천이십사 년에 결혼하시는 분들은 그 바이버 채널톡에다가 뭐 결혼 이런 웨딩홀 계약서나 아니면 청첩장 같은 거를 공유해서 증빙하시면 오만 포인트를 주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완전 사용할 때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 또 그리고 바이버 이제 이용하시고 나서 이용 후기나 그런 거를 후기를 블로그, 네이버 블로그나 아니면 메이크 마이 웨딩 있잖아요. 거기 카페에다가 후기 남겨주시면 백화점 상품권 삼만 원도 지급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또 이벤트 요즘에 하는 게 많아가지고 그것도 챙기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유튜브에서만 발급해드리는 쿠폰 코드 웨딩이 있는데 그거 삼만 포인트까지 지급되니까 이게 벌써 얼마입니까? 오만 원에다가 삼만 포인트에다가 이제 백화점 상품권까지 삼만 원에 받을 수 있으니까 저처럼 이제 예물 시계 좀 보시는 분들은 바이버 쇼룸 이용하시고 이런 이런저런 뭔가 이벤트 같은 거 챙겨가지고 더 알뜰살뜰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